안녕하세요. 맘편노후 시청자 여러분. 국민연금 하, 언제부터 받는 게 나한테 가장 유리할까? 이거 참 고민 많으실 겁니다. 뭐 기금이 고갈된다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또 연금 제도가 바뀐다는 소식도 있고 해서 마음이 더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전문가님과 함께 이 국민연금 수령 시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우리가 연금을 언제부터 받을지 이걸 결정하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 문제일까요?
네, 그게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음, 실제 일자리에서 은퇴하는 시기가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통계를 보면요. 오십 대는 평균 한 사십구 세, 그리고 육십 대는 오십칠 세쯤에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하시는 걸로 나타나요.
아, 사십구 세, 오십칠 세요.
네.
생각보다 정말 빠르네요.
네, 그렇죠. 법적으로 정해진 정년이나 아니면 본인이 희망하는 은퇴 연령보다 훨씬 이른 시점인 거죠. 이렇게 되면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까지 그 소득이 없는 기간, 이걸 이제 소득 공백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발생하게 됩니다.
소득 공백 기간이요?
네, 이 기간을 어떻게 잘 대비하느냐가 노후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그래서 연금 수령 시기 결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음, 중장년 경력 지원 제도 같은 뭐 재취업 지원책 같은 것도 마련하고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상보다 일찍 퇴직하게 되면서 소득 공백이 생기는 문제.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받게 될 국민연금, 그러니까 노령연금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거부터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국민연금, 노령연금은 크게 보면 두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바로 기본연금액하고 부양가족연금액입니다.
기본연금액 그리고 부양가족연금액. 네.
기본연금액은 아시다시피 가입 기간하고 납부하신 보험료에 따라서 계산되는 뭐 본인의 기본적인 연금액이고요. 부양가족연금액은 이건 뭐랄까 가족 수당 같은 개념이에요. 연금 받는 분에게 생계를 의지하는 가족이 있을 경우에 추가로 지급되는 겁니다.
아, 가족수당 개념이군요. 어떤 가족이 해당되나요?
배우자, 물론 사실혼 포함입니다. 그리고 만 이십오 세 미만 자녀 또는 부모님. 여기서 부모님은 배우자의 부모님, 그러니까 시부모님, 장인장모님도 포함됩니다. 조건은 이제 연금 수급자하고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같아야 하고요.
금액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요. 배우자는 연간 약 삼십만 삼백삼십 원, 그리고 자녀나 부모님은 일 인당 연간 약 이십만 육백 원 정도. 이게 딱 정해진 금액으로 지급됩니다.
그럼 조건만 맞으면 자동으로 나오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점인데요. 이 부양가족연금은 자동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국민연금공단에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거군요. 잊지 말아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공단지사에 직접 가시거나 아니면 홈페이지나 앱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이 연금 받는 시기를 본인이 선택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좀 더 일찍 받을 수도 있고 반대로 늦춰서 받을 수도 있다고요? 먼저 좀 더 일찍 받는다는 조기 노령연금, 이건 어떤 제도인가요?
네, 조기노령연금. 이건 법에서 정한 본인의 원래 연금 받기 시작하는 나이보다 음, 최대 오 년까지 앞당겨서 받기 시작하는 제도입니다.
최대 오 년이요?
네, 이걸 신청하시려면 조건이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십 년 이상이어야 하고요. 둘째는 신청하는 시점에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지 않아야 합니다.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지 않아야 한다. 기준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여기서 소득이 있는 업무의 기준은 월 평균 소득액이 일정 금액 미만이어야 하는데요. 이 기준 금액을 A값이라고 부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 A값은 월 삼백팔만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
월 삼백팔만 구천육백이십 원?
네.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뭐 부동산 임대소득 포함해서요. 이걸 합산한 월소득이 이 금액보다 적어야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찍 받으면 연금액은 어떻게 되나요?
아, 그게 좀 불리한 점인데요. 일 년 일찍 받을 때마다 연금액이 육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일 년에 육 퍼센트씩이나요?
네. 그래서 오 년을 최대한 땡겨 받으면 원래 받을 연금액의 삼십 퍼센트가 감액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원래 월 백만 원을 받으실 분이 오 년 일찍 받기 시작하면 월 칠십만 원을 받게 되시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가 줄어서 칠십만 원.
네. 그리고 이 감액된 금액은 음, 평생 적용됩니다.
아, 평생이요. 신중하게 결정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럼 반대로 연금을 좀 더 늦게 받는 연기연금은 어떤가요? 혜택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연기연금은 조기연금과 반대입니다. 원래 연금을 받기 시작할 나이가 되었을 때 바로 받지 않고요. 최대 오 년까지 수령 시기를 늦추는 제도입니다.
이것도 최대 오 년이군요.
네, 연금액 전부를 늦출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오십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십 퍼센트 단위로 일부만 연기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연기하면 어떤 혜택이 있죠?
연기를 하면요. 일 년 늦출 때마다 원래 받을 연금액의 칠 점 이 퍼센트가 늘어납니다. 월 영 점 육 퍼센트씩 계상해서요.
와, 칠 점 이 퍼센트요?
조기수령 감액률보다 더 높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 년을 최대한 연기하면 총 삼십육 퍼센트의 연금액이 증액되는 셈이죠. 여기에 또 물가 상승률까지 반영되니까 실제 인상 효과는 더 커지고요. 아까 그 예시로 월 백만 원 받을 분이 오 년을 연기하면 오 년 뒤부터는 월 백삼십육만 원 이상을 평생 받게 되시는 겁니다.
백만 원이 백삼십육만 원 이상으로? 꽤 큰데요?
네. 그리고 이 연기연금은 신청했다가 중간에 그만둘 수도 있고 다시 신청할 수도 있고 여러 번 가능하도록 제도가 바뀌어서 좀 더 유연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연기연금이 확실히 금액 면에서는 유리해 보이는데 혹시 특별히 이 연기연금을 신청하는 것이 더 유리한 분들이 있다고요? 어떤 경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연금을 받기 시작한 이후에도 계속 일을 하셔서 소득이 좀 많으신 분들, 구체적으로는 월 소득이 아까 말씀드린 그 A값, 이천이십오 년 기준 약 삼백구만 원이죠. 이 금액을 초과하는 분들에게 연기연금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A값을 넘는 분들이요? 왜 그런가요?
왜냐하면요, 현행법상 연금 수급 개시 후에 첫 오 년 동안은 소득이 그 A값을 넘으면요, 그 초과하는 소득 구간에 따라서 연금액이 깎입니다. 최대 절반까지요.
아, 연금이 깎여요?
네. 부양가족연금도 지급이 정지되고요. 예를 들어 월 소득이 많아서 연금이 절반으로 깎이는 상황이라면 어, 손해가 크잖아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오 년간 연기연금을 신청해서 그 감액 자체를 피하는 것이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아하, 감액을 피하기 위해서 연기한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연금 감액 없이 오 년을 보내고 오 년 후부터는 오히려 삼십육 퍼센트 증액된 연금을 온전히 받을 수 있으니 훨씬 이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소득이 계속 있으신 분들은 연기연금을 꼭 고려해봐야겠네요. 수령 시기 문제는 이제 좀 이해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른 문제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만약 연금을 받으시던 분이 돌아가시면 남은 가족이 받는 유족연금이라는 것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여기에 좀 문제점들이 있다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유족연금과 관련해서 몇 가지 좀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요, 부부가 모두 국민연금 가입자였을 경우에요. 한 분이 사망하시면 남은 배우자가 본인의 노령연금하고 돌아가신 배우자의 유족연금, 이걸 동시에 다 받지를 못합니다.
동시에 다 못 받아요?
네, 유족연금은 보통 사망하신 분 연금액이 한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이걸 받으려면 선택을 해야 해요. 일. 유족연금 전액을 받고 본인 연금을 포기하거나 이. 아니면 본인 연금 전액을 받고 유족연금은 그 금액의 삼십 퍼센트만 받거나 둘 중 하나를 골라야 합니다.
삼십 퍼센트요? 너무 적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선택을 하든 본인이나 배우자가 낸 보험료에 비해서 연금이 깎이는 결과가 되니까 좀 억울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정말 억울할 수 있겠네요.
또 다른 문제점은 없나요?
또 하나는 이제 공무원연금 같은 다른 직역연금하고 비교했을 때 좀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직역연금은 유족연금 지급률이 보통 육십 퍼센트로 더 높고요. 중복해서 받을 때도 유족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어요. 국민연금은 삼십 퍼센트인데 비해서요.
아, 차이가 꽤 크네요.
네, 게다가 유족 범위도 문제인데요. 배우자나 이십오 세 미만 자녀같이 법에서 정한 유족이 없으면 그동안 보험료를 아무리 많이 냈어도 연금이 그냥 소멸돼 버립니다.
네, 유족 없으면 그냥 없어진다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연금 받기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돌아가신 분들 중에 유족이 없어서 연금이 그대로 소멸된 경우가 꽤 있습니다.
허, 이건 정말 좀 불합리하게 느껴지네요.
네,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네. 부부 모두 국민연금을 냈는데도 한쪽 연금이 크게 줄거나 사라질 수 있다는 거 정말 안타깝습니다. 최근에 연금 제도를 바꿔야 한다 이런 개혁 논의가 많은데요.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혹시 그 외국인 수급 문제도 있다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아시다시피 저출산 고령화가 심해지면서요. 현재 국민연금 제도로는 미래 세대 부담이 너무 커지고 또 기금 소진 시점도 지금 이천오십오 년으로 예상되는데 이게 더 빨라질 수도 있어서 개혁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지금 내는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인데 받는 연금액, 즉 소득 대체율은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는 것보다 많이 받는 구조라 이걸 지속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군요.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연금을 받는 외국인 숫자가 계속 늘고 있어서요. 이게 또 재정 부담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만 봐도 노령연금을 받는 외국인이 일만 명을 넘었고요. 유족연금 수급 외국인도 사천 명을 넘었습니다.
외국인 수급자가 그렇게 많군요.
네, 그래서 이제 연금 개혁의 주요 쟁점을 보면 보험료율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올리는 데는 여야 간에 어느 정도 공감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연금액 수준, 그러니까 소득 대체율을 얼마로 할 것이냐, 이걸 두고 여당은 사십삼 퍼센트, 야당은 사십사 퍼센트 이렇게 주장이 좀 엇갈리고 있습니다.
아, 소득 대체율에서 차이가 있군요.
네, 최근에는 또 인구나 경제 상황 변화에 따라서 자동으로 보험료율이나 수급액을 조정하는 그런 자동 조정 장치 도입 논의도 진행 중이라서요. 앞으로 어떻게 합의점을 찾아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오늘 정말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국민연금 제도가 다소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의 노후 생활과 정말 직결되는 만큼 잘 알아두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주변 지인분들께도 저희 맘편노후 채널 널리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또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또 도움될 만한 내용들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공오공 세대가 꼭 알아야 할 행복한 노후 준비법이라는 주제로 전 아이엠에프 상임이사 오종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